그것은 매우 당황스럽고 좌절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 철학인 스토아 철학에서 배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철학은 지혜와 우아함으로 어려운 상황을 처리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무시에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열 가지 실용적인 스토아 원칙을 탐구할 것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무시했을 때 어떻게 했는지 댓글로 공유하고 싶다면 알려주세요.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소처럼 강해지기를 도전하고 비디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해봅시다. 침착함을 유지하세요. 스토아 철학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우리가 당하는 일에 의해 혼란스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의해 혼란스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사람들은 사건에 의해 혼란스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견해에 의해 혼란스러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무시가 본질적으로 해롭거나 불쾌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해석하고 판단하는 방식이 우리를 상처받거나 화나게 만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무시할 때 그들의 행동은 그들의 생각, 감정, 의견의 결과이며 당신의 진정한 가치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세요. 이는 당신이 침착함을 유지하고 그들의 무시가 당신의 감정 상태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을 지원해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비디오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신을 반성하세요. 스토아 철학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자기 반성과 자기 점검의 실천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의 생각의 질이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믿으며 항상 자신과 자신의 행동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당신의 인생의 행복은 당신의 생각의 질에 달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시를 당했을 때 자신을 반성하고 자신에게 질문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말하거나 한 것에 진실이 있습니까? 내가 이 상황을 초래하는 말을 했습니까? 나의 가치와 덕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어떻게 반응할 수 있습니까? 자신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반성함으로써 사건과 자신의 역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반성은 당신의 반응이 충동적인 반응보다는 합리적인 판단에 기초하도록 보장하는 스토아 철학의 방법입니다. 이는 당신이 상황에서 배우고 개인의 성장과 지혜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멈추는 법을 배우세요. 세네카는 당신이 화가 날 때마다 그것은 단지 현재의 악이 아니라 습관을 증가시키는 것임을 확신하라고 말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자기 통제와 합리성의 중요성을 믿습니다. 그들은 분노나 좌절과 같은 강렬한 감정에 의해 촉발된 충동적인 반응이 종종 나쁜 결정과 불필요한 고통을 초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시를 당했을 때 스토아 철학의 접근법은 충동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피하고 대신 잠시 멈추고 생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멈춤은 당신이 감정을 통제하고 더 신중하고 사려 깊게 반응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충동을 저항함으로써 당신의 반응을 지혜와 자기 통제의 스토아 원칙과 더 잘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접근법은 무시를 당했을 때 감정을 덜 담은 상호작용과 더 건설적인 상호작용으로 이어집니다. 멈추는 것은 무시에 직면했을 때 평정을 유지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스토아 전략입니다. 궁극적으로 더 긍정적인 결과와 개인의 성장을 가져옵니다. 공감을 가지세요. 또 다른 영향력 있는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외부 사물에서 선을 찾지 말고 자신 안에서 찾아라고 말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인류의 상호 연결성을 믿으며 다른 사람의 동기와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더 나은 상호작용과 개인의 성장을 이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무시할 때 스토아 철학은 공감을 실천할 것을 제안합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공감은 상황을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게 해주고 그 사람의 무시가 개인적이거나 의도적이지 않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것은 그들의 불안, 두려움 또는 무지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감은 또한 그 사람에 대한 연민을 느끼게 하고 그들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무시한 사람에게 공감함으로써 당신은 그들의 말이나 행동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더 존경스럽고 품위 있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공감은 분노나 방어적인 반응 대신 친절과 존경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갈등을 확대하지 않고 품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공감은 스토아 철학의 지혜, 연민 및 자기 개선 원칙을 반영합니다. 공감을 실천함으로써 무시에 더 긍정적이고 건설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덕에 집중하세요. 스토아 철학의 주요 사상 중 하나는 지혜와 용기와 같은 덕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잘 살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자질입니다. 유명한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덕은 올바른 이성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다고 썼습니다. 이는 덕이란 합리적이고 자연의 질서에 부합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덕이 인생에서 최고의 선이며 다른 모든 것은 무관하다고 믿습니다. 다른 사람의 무시에 직면했을 때 스토아 철학은 우리의 반응에서 덕에 집중할 것을 가르칩니다. 이는 무시를 무시하거나 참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스토아 가치와 원칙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덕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감정에 영향을 받지 않고 품위와 무결성을 유지하며 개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고의 자신이 되도록 도전합니다. 수용을 받아들이세요. 스토아 철학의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우리의 통제 밖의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의 무시와 같은 것들입니다. 에픽테토스는 현명한 사람은 없는 것에 대해 슬퍼하지 않고 가진 것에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부족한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토아 철학은 또한 우리의 통제 안에 있는 것과 아닌 것을 구분하도록 가르칩니다. 이는 스토아 철학의 통제의 이분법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만을 통제할 수 있으며 외부 사건이나 다른 사람의 행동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무시를 당했을 때 우리의 내적 평화를 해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대신 그것을 인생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자신과 상황을 개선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스토아 철학으로 무시를 받아들임으로써 불필요한 분노, 좌절, 원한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험에서 배우고 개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무시에 합리적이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머를 사용하세요. 때때로 약간의 웃음은 큰 도움이 됩니다. 고대 철학자 세네카는 당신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을 처리하는 방법을 알 때 자신을 마스터했다고 말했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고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가르치지만 도전적인 상황에서 유머의 가치를 인식하기도 합니다. 유머는 우리의 감정적 균형을 유지하고 너무 화가 나거나 짜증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무시할 때 감정이 폭발하지 않도록 대신 재치 있는 말이나 장난스러운 농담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머를 부적절하게 또는 과도하게 사용해서는 안 되지만 무시에 대처하는 유용한 스토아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평화로운 결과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세요. 스토아 철학은 도매짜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위처럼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무시와 불의에 직면했을 때 굳건히 서 있는 바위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다른 사람에게 존중을 요구하는 바위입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을 통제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놓아버리는 바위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무시할 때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 않아도 됩니다. 화를 내며 소리칠 필요도 없습니다. 침착하고 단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잘못한 점과 당신이 기대하는 대우를 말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존엄성과 자존감을 지키는 명확하고 합리적인 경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스토아 철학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강인하고 공정하며 용감하도록 가르칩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을 존중하도록 가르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적 통제와 외적 품위를 유지하도록 가르칩니다. 용서를 선택하세요. 누군가가 당신을 무시했다고 상상해보세요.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화를 내며 반응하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넘기겠습니까? 고대 철학인 스토아 철학은 여기에 대한 지혜를 제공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용서는 다른 사람에게 주는 호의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용서는 내적 평화와 행복의 열쇠입니다. 하지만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어난 일을 잊거나 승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누구보다도 더 해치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풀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가 모두를 용서해야 하지만 무분별하게 용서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지혜롭고 연민과 정의로 용서해야 합니다. 스토아 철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놓아버리도록 가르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지만 어떻게 반응할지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를 선택하고 분노와 원한의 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내적 평화와 평온의 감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스토아 철학이 말하는 용서입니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항복이 아니라 승리입니다.
희생이 아니라 보상입니다. 용서는 궁극적인 자기관리와 개인의 성장 행위입니다. 관점을 바꾸세요. 관점은 더 넓고 객관적인 관점에서 사물을 보는 능력입니다. 이는 무시를 당할 때 과잉 반응하거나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피할 수 있게 해줍니다. 대신 무시는 큰 그림에서 볼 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스토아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이 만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관점을 사용하면 대부분의 무시 사례가 사소하고 일시적인 것임을 알게 됩니다. 이는 당신의 진정한 가치나 행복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채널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지원해주시고 새 비디오가 게시될 때 알림을 받기 위해 구독해주세요. 이 비디오를 좋아해주시면 더 많은 스토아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존재와 참여가 이 커뮤니티를 지혜와 이해의 등대로 만듭니다. 다음 시간까지.